거의 뭐 약간 알고 있는 사실인데, 잠깐만, 둥가 형님이 나온다고 여기에 지금 클럽 경력 업데이트가 됐어.
그죠, 그죠. 피오렌티나가 될걸요?
브라질 레전드 수비형 미드필더 둥가.
네, 맞아. 브라질 감독님.
음, 백칠십육에 칠십팔 킬로그램. 음, 양발 뭐 이런 건 모르겠네요. 예, 뭐 나와봐야 되는데 사실 브라질의 약발 사 정도만 나와도 완전히 환영받는 선수 아님?
그렇죠, 그렇죠. 약발 사만 돼도 돼.
개인적으로 뭔가 약발 사 정도만 나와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나 근데 약발 삼이면은 근데 너무 많아 사실.
예. 그쵸, 삼은 진짜 많은데 사가 되면 이제 조금 다르지. 예.
예, 브라질의 약발 삼 너무 많아가지고 약발 사 정도 나와야 히어로 쓰지 않을까 싶은데.
인정.
확실히 주갈못 오십오 가르마보단 야말픽한 미피티말이 신뢰가 가는구나.
호그리고 이차전 평점 육십팔 시세가 안 올라가요. 오마이갓 오마이갓.
동싱아 잘 봐라. 엉아가 어떻게 부활하는지. 형이 지금 뤼디거랑 호드리구 코인을 탔잖아 동싱아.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는 중에서 형이 탑승을 하는 거야. 구십사 조. 그 다음에 이제 호드리구 같은 경우도 임마 아, 결국에 쭉 갈 수 있어서 쭉 올라갈 거니까 레알 마드리드 봐라. 상대 아스널. 아!
야, 이거는 솔직히
기아와 첼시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스날이 지난 경기 때 진짜 막 진짜 골을 많이 넣긴 해가지고 사실 얘네들이 좀 뭐 상대가 상대라고 뭐 할 수 있지만 나는 그런 거 생각 안 해. 솔직히 챔스에서는 그냥 잘한 건 맞아.
음
그래서 이번 경기가 뭐 사실 아스날 좀 레알이 잡는다고 확정 짓기도 좀 애매할 수 있어서 그래도 일단 저는요, 저는 앞으로의 일정에서 레알 마드리드는 이제 앞으로 더 추가 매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멜로 우협정님 감사합니다. 파리가.
결국에 레알이.
아프리카님 감사합니다.
야 임마, 나 원래 진짜 미안하지만 형이 원래 레알 마드리드의 원조였어. 근데 이번에 형이 약간 너무 같은 코인을 타는 것 같아서 살짝 어 살짝 와서 갔다가 좆된 케이스인데 이제 다시 돌아왔잖아. 형 정신 차렸잖아. 어.
야, 그냥 레알 그 뚝딱 쓰면 올해도 빵빵 걸었을 텐데.
야, 호드리구랑 에, 뤼디거를 때로 새로 탔고, 그래서 앞으로 좀 요 코인을 통해서 음.
어, 수염을 길러볼까? 잠깐만, 나 수염을 한번 길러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나 오늘을 기억한다.
파른 나랑 비슷하네.
나 좆되게 하는 사람. 진짜 그 둘을 합쳐놨구나. 아, 믹슈와 살라, 믹나.
디엔에프 케이케이아이 마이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석진이 형이요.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왕성 왜? 너 반말 그치? 아, 쳐다보지 마, 저, 저.
신의 한 수.
아, 실례했어.
아.
이게 한번 빨리시고 돈 다시 메꾸시려고.
아.
호비 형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근데 이때 존나 무서웠는데 형이.
맞아.
그지? 싸움 졸라 잘하는 그 사람이잖아.
일 인정.
이번에 여러분들 내일 또 제가 프로게이머 데이벌 데뷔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이거 이거 나왔구나.
드디어 DN프릭스 홈페이지에 올라왔어요.
김승환. 일단 심리전은 이겼고
가나요?
상대 선수들 당황해버리고
완투 뭐야? 당황해버리고.
요 컨트롤 봐라. 패스까지 너무 좋다. 일 승 확보.
일 승 확보.
야, 여기서 이 선수가 나오네. 배제성이 진짜 예측 불가지.
우리 주인님이
수비 하나는 김시경이면 뭐 말할 게 있나?
속도를 냅니다. 박지성 일단 돌아서고요. 박지성
드리블이면 드리블, 크로스면 크로스. 못하는 게 없지.
오, 붓기.
죄송합니다.
올해는 저희가
너무 강하네요. 에프에스엘은 DN프릭스가.
접수하겠습니다.
혼자 신생 뭐야?
아, 주장.
아, 주장.
아, 주장이어가지고.
아, 저 시계 배 보이는 거 살짝 보이는 킹 받네.
아,
아, 저 배 보이는 거 킹 받네. 아, 형 지금 뭐, 의자 때문에 보이네. 저 살짝 보이는 거 킹 받아 지금. 아, 잠깐만 보여줄게. 저 살짝 보이는 거.
새끼 바지를 왜 이렇게 내려 입었어?
아,
아, 언더부 뭔데 이거? 시경아 좀 제발 진짜. 어가 살 빼라 그랬지. 우리 진짜 이제부터 이런 취급 받지 않기로 했잖아. 진짜 살 빼라고 했잖아 형이. 멋있지? 우리 팀 이제 개무시하는 새끼들 다 이름 적어놔.
맞아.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우리가 다 접수할 거니까. DN프릭스 내일 출발한다.
디엠 어, 그렇죠. 궁금하다. 뿌꾸 나온지 안 나온지 너무 궁금하다.
개무시했던 놈들 이름 다 적어놓을 거야. 자, 일단 여러분들 진짜 리얼로 대박입니다. 아, 우리 주인분이 LD 시즌 금카 확정팩을.
갑시다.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플레이로 풀린 거네.
그 뭐 세 판씩 플레이해서도 주니까.
어, 세판 플레이 해가지고. 그래서 주인님 거 봤는데 지금 뭐 일단 가격이 다 형성이 안 돼 있긴 한데 지금 일 카부터 거의 육 카들은 다 풀렸어요.
오, 그러네.
예, 일 카드는 육 카까지는 거의 풀렸고 지금 이런 거는 계속 카드의 팩에서 나오니까.
나 저거 뜨신 분 보겠는데 제코.
제코도 금카가
어, 그래프 봐봐 씨.
이거 거래됐나?
그래 이게 맞지. 이거 금카는 모르겠네요. 뜬 거, 그죠?
이거 뜬 거, 뜬 사람 있지?
뜬 거는 우리가 어제 봤었는데.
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에딘 제코나 산티카솔라 약간 요 정도만 나와도, 아니면 밀러 정도까지 인정?
아, 밀러는 솔직히 이거는 인기 많을 거예요. 밀러도.
왜냐면 인기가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밀러도 아마 씨유 밀러가 나왔으면, 아, 씨유 밀러가 또 위에가 있네.
아,
근데 중거리가 조금 더 좋긴 한데 벤제마는 진짜 개비싸지.
아,
벤제마.
벤제마 그 사이 사이네.
맞아. 씨유가 지금 보면은 가격이 이백오십 조거든? 근데 엘디가 비엘디보다 좋으니까 지금 내는 얘는 그냥 백 조 넘는 거야.
에? 얘 백조네.
어.
백조짜리네 벤제마는.
카바니도 지금 아마 내가 볼 때 카바니도 완전, 야 이거 아예 다른 카드네.
어, 일 대강이네. 아,
뭐야, 카바니 그냥 아예 another 카드인데?
오호. 야, 벤제마는 사주면 지리긴 하겠다.
아니, 이거는 지푼 찍으면 백사십 나오네.
어, 그러네. 카바니가 이 정도 나와주네? 카바니 형님.
와, 요런 거 정도만 먹어줘도 여러분들 아마 우리 주인님에게 완전히 <clears throat> 인정받을 만한 카드가 될 게 아닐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주인분에게 좀 지금부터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 브라질 뜨면, 아, 저 프랑스 뜨면 끝난다.
믹슈님, 제가 오픈을 해볼까요?
예.
아니면 우리 상일님께서 오픈을 해볼까요?
저는 스리슬 한번 욕심을 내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야, 욕심을 내보고 싶다. 이거 오 카드인데도.
아, 그렇죠, 저, 저.
아, 밀어볼까? 아니면 어떡할까?
요런 거 한번 싸고 와서 프랑스에 뜨면 프랑스 뜨면 끝나거든, 이거.
그래, 상일아, 한번 믿어볼게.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진짜 우리 얻기 힘든 카드다, 이거.
어, 진짜, 진짜 처음, 나 한 두세 번밖에 못 봤어, 이거.
보들보들 열매님 감사합니다. 왜 벌써 스페인 풀백이 보이는 거지?
알까이 개인도안 형님.
잘할 수 있으려나?
이수영 하나 보고, 한 장 더.
믹슈형 마우스 손대지마. 그냥 보유입 가자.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아니야, 아니야, 국기야, 한번 믿어봐. 임마 잘하는 친구인데.
자, 다르미안 풀백은 보내버려.
아.
하나 더.
자, 임마 믿을만 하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자고.
그 들어와서 페드로.
아. 페드로 뭐 양발 뭐 이런 얘기하는 건 아닐 거고, 페드로 뭐 팀 칼러, 겉으간 팀 컬러 얘기할 건 아닐 거고,
페드로. 페드로. 와. 바르셀로나 첼시 이쪽 라인이 좀 아닌 것 같아서
바르셀로나 첼시의 뭐 선수가 지금 엘디에스 기억이 안 날 거고. 자, 가보자 얘들아.
자꾸 나를 이렇게 쬐, 쬐어오시지 이분은. 히샬리송 브라질의 스트라이커.
브라질에 안 보일 거고 엘디에서 보이지 않을 거고.
브라질에 누가 있었지?
임마 머릿속에 지금 벤제마밖에 없는데 뭐 레알 마드리드 얘기하겠지.
<clears throat> 하지.
레알 마드리드도 아닐 텐데.
아, 자꾸 스포를 해. 하지 형이 올려주고 벤제마 헤딩하려고 했는데. 아, 한 장 더 마지막. 이거 까고 바로 할게요. 누가 뜨던 간에 저는 바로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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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누가 뜯어가는 간다는 건 포기하고 간다는 뜻?
자, 돈나룸마 에이씨 밀란 파리.
야, 이 새끼야, 파리 생제르맹 스트라이커 있잖아. 엘디에 방금 봤던 거.
어? 카바니 형님이요?
그래, 막 이렇게 연결해줘야지. 이거 뚝배기 마크지. 이거 생각이 왜 이렇게 좀 바로바로 안 나와.
아니, 오빠 벤제마 가려고 했는데. 자, 주인분 LD 시즌 금카팩.
자, LD 시즌 확정 금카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예, 확정적으로 LD 금카가 나와버려요.
그렇죠. 이거는 플레이로 주는 겁니다. 플레이.
자, 국기 되게 중요하고요. 포지션 되게 중요합니다. 이 팩.
프랑스 선수, 프랑스 없어. 프랑스는. 와봐, 프랑스. 프랑스 아니면 우루과이.
자, 우리 일상이가 일상이가 엘디다.
프랑스!
독일!
독일!
사조.
뭐 사조라서 괜찮다는 거야 이게? 동싱아, 지금 우리가 아무리 에이엘엘 팩이지만 지금 가격 형성 안 된 선수 중에서 좋은 선수가 많은데 이거 좀 확률상으로 봤을 때 이게 혹시 이거 거래되니?
아직. 아, 형 노이어는
아 이거 팔려? 아니 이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적시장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무슨 말이야? 아직도 여섯 장인데. 노이어 형, 내가 이 말, 솔직히 뭐라 할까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형, 노이어 일 대장이야.
디엔에프 밑줄 티케이아이 나인님 감사합니다.
노이어 일 대장이야.
끝까지 말 안 하지 그랬어. 그럼 널 지킬 수 있었을 텐데.
대낮이라 옷통 벗겨서 신림역 보낼 만한 거 같은데?
죄송합니다, 주인님.
무섭다 무서워. 일단 일상아, 이제 너는 이 팩을 너무 많이 까봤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솔직히 너도 인정하지?
저 두 번이 가봤어요 이미.
저희가 방송에서 총 여러분들 이 팩을 딱 세 번 깠습니다. 아, 두 번 깠, 두 번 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상일이가 다 눌렀어요. 첫 번째 장은 나바스 금카, 두 번째 장은 노이어 금카.
세 번 갔는데 한 장은 또 이제 혁이 형이 애슐리 형.
야, 인마 혁이 형 얘기를 또 여기서 왜 꺼내?
아니 우리 방송이니까 우리 패밀리잖아.
아, 새끼가 혁이 형.
패밀리잖아.
이젠 제가 처음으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보여주시죠.
자, 할게요.
갑시다.
따끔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인분의 계정에서 정말 맛있는 금카팩 LD 금카팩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의 씨에프나 스트라이크도 끝나는 거 아니야? 제코 벤제마 둘이 최고인데.
내 이름을 들은 거 같은데.
잘못 들으셨습니다, 혁이 형. 자, 우리 주인분의 계정 LD 금카팩.
혁이 형님이 내 욕했지.
요건 알겠습니다 형님.
자, 우리 주인분의 계정 간다.
자,
Shut the fuck up, man! Shut the fuck up, man! Shut the fuck up, man!
이게 뭔데?
엘디!
스페인!
스페인! 중미!
어?
산티! 카소를라 어떤데?
카소를라!
이거 어때?
와!
이거 어때?
야, 요거 괜찮다, 카소를라!
이거 솔직히 인정?
인정!
이거는 내가 우리 주인님께 드릴 수 있는 선물 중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데, 상일이가 노이어 그리고 헤수스 나바스 금카 두 번 뽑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산티 카솔라 뽑아냈습니다.
삼십 조 간다고 이게요? 그래요?
얘는 선수, 선수 자체가 없어. 아스날의 양발 자원에 얘가 귀한 자원이야, 인상아.
아, 근데 그건 맞긴 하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게 되게 좋대.
얘가 왜냐면 상일아, 아스날에 양발 자원이 많이 없잖아. 너도 알잖아. 너 아스날 하잖아.
근데 아스날 짝발이 진짜 너무 많아, 근데.
그러니까 너 만약에 이 선수 있으면 쓸 거야, 안 쓸 거야? 아스날 입장에서.
음... 쓰겠죠? 무조건 쓰죠. 써야죠. 아스날 하시면 이거 무조건 써야지.
안 써?
에이, 전 낭만 아스날 아니어가지고.
안 써?
네, 저는 그냥 뿌띠 쓸게요.
야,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다. 노이어 뽑은 놈이 끝까지 안 쓴다고 버팅기면서 자기 방어하는 건 진짜 와, 이거 뽑은 놈이.
근데 이거 이제 희귀템이지. 이게 생제가 걸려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십칠 장 걸린 거랑 노이어랑 비교하니까 그럼 나 성탁하는 거임.
어, 요건 조금 멋있다.
그죠 주인님? 이거 무리해서 이거 개, 개 비싸니까 절대 지금 팔면 안 돼요 주인님.
축하드립니다.
나중에 진짜 비싸지만 파세요. 옆으로 옮겨놓을 테니까. 알겠죠?